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목요일 아침에 만나는 목요 라디오 방송입니다. 저는 디제이로 섬기고 있는 박후일 전도사입니다. 지난 주일은 기아대책에서 주관했던 더 콜링 캠페인이 저희 교회에서 있었죠. 어, 기아대책에 대한 사역 소개 그리고 간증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향하고 바라보아야 할 삶의 모습을 한 번 더 점검한 듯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세상에는 여전히 우리의 사랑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는 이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작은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우리들의 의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깊이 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또 지난 주일에 또 한 가지 중요한 시간이 있었죠. 바로 찬양사역자 홍혜진 자매님의 찬양과 간증의 시간을 함께 가졌었습니다. 유튜브에 진아 채널을 운영하시면서 찬양을 업로드, 업로드하고 계신데요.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지난 팬데믹이 시작될 때쯤에 찬양을 업로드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리허설을 하는 전날 토요일부터 주일 예배가 끝나는 그 시간까지 정말 많은 성도님들께서 우리 혜진 자매님께 찾아오셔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를 곁에서 듣게 되었습니다. 자매님의 찬양으로 제 삶에 힘을 얻었습니다. 육신의 고통 중에 자매님의 찬양을 통해서 회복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의 만지심을 경험했고 또 하나님의 평안을 경험했습니다. 라고 정말 많은 분들께서 고백하고 이야기해 주신 것을 옆에서 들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진아 자매님의 사역과 삶이 참으로 복되고 귀하다라는 생각을 어, 해보았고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아, 나도 저런 삶을 살고 싶다라는 고백과 다짐도 어, 개인, 개인적으로 해보는 시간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어, 멀지 않은 거리였죠. 그 아프리카에서 탄자니아 땅에서 이곳까지 단숨에 달려오셨고 또 저희 교회 사역을 마치면서 또 어, 바로 그, 어, 탄자니아로 가셨다는 소식을 들었는데요. 어, 그곳에서 또 하나님의 손길과 또 인도하심을 통해서 앞으로 귀한 열매, 사역의 열매들이 맺어나갈 수 있기를 어, 소망하며 우리 진아자매님을 축복합니다.
지난 방송에 남겨주신 댓글을 몇 가지 소개합니다. 우리 김정옥 성도님께서 이렇게 달아주셨네요. 힘을 내세요. 찬양 부탁드립니다. 아, 이 찬양 오래된 곡이죠. 제목을 보자마자 <laughs> 다시 오랜만에 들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이유는 뭘까요? 어, 이 곡은요, 다음 주 방송에 어, 소개와 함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슬비 성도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오늘 책의 내용을 들으니 한국에 계신 부모님이 보고 싶네요. 세상의 모든 부모님, 그리고 우리의 부모 되신 하나님 모두 감사합니다. 어, 네, 지난주에 사랑하는 내 딸 애썼다라는 책의 일부분을 소개해드렸었잖아요. 부모님의 사랑이 더욱 깊어, 깊게 느껴졌던 그런 글귀였던 것 같습니다. 어, 댓글을 달아주신 두 분께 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사순절의 서른두 번째 되는 날입니다. 다음 주에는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저희 교회에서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매일 특별 새벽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요. 주중에는 새벽 다섯 시 사십오 분, 그리고 토요일은 여섯 시에 예배를 드립니다. 여러분 교회에 나오셔서 그리고 각자의 처소에서도 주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소중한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여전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 한 절 묵상은 마태복음 이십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아멘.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여러 번 예고를 하셨었는데요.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날 것을 제자들에게 직접 말씀으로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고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들에게 넘겨져 죽음의 고난을 당할 것이지만 또한 말씀하신 대로 또 삼 일 만에 살아날 거다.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를 들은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예수님에게서 이 말씀을 들을 때 그들의 표현은, 반응은 매우 근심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들이 그렇게 믿지 않아서일까요? 예수님은 오늘 말씀 세 번째 본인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세 번째 또 동일한 이야기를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세 번씩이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재차 강조하시고 말씀하신 것은 주님의 죽음과 부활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제자들이 현실의 눈으로 주님을 보지 않고 믿음의 눈을 들어서 주님 당신을 바라보기를 원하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바라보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주님의 죽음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그 은혜를 경험하고 있으십니까? 아니면 그저 매년 절기처럼 지나가는 관습에 불과한 날입니까? 바라고 소망하기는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내 삶에 그리고 내 신앙에 가장 중요한 고백이고 감사의 조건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찬양 한 곡 듣고 와서요, 방송을 조금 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영석 목사님이 부르시는 십자가 그 위에 듣겠습니다.
십자가 그 위에 못 박히신 주님, 나에겐 너무나 소중한 사랑, 언제나 변함없는 그 모습으로 부족한 내 모습 이대로 받아주시는 당신의 사랑. 언젠가 내가 힘들어할 때에 살며시 다가와 나를 일으켜 주셨고 외로움에 어쩔 줄 모르던 나를 안고 당신의 손으로 나의 눈물을 닦아주며 위로하셨네. 십자가의 거룩한 사랑 앞에 가만히 머리 숙여봐요. 당신을 향한 그의 변함없는 사랑을 마음속에 새겨봐요. 언제나 변함없는 사랑으로 오늘도 내게 주시는 영원한 사랑, 변찮는 사랑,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거룩한 사랑 앞에 가만히 머리 숙여봐요. 당신을 향한 그의 변함없는 사랑을 마음속에 새겨봐요. 언제나 변함없는 사랑으로 오늘도 내게 주시는 영원한 사랑, 변찮는 사랑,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거룩한 사랑 앞에 가만히 머리 숙여봐요. 당신을 향한 그의 변함없는 사랑을 마음속에 새겨봐요. 언제나 변함없는 사랑으로 오늘도 내게 주시는 영원한 사랑, 변찮는 사랑, 십자가의 사랑.
네, 조영석 목사님께서 직접 곡을 쓰고 부르신 십자가 그 위에를 들어보았습니다. 오늘은 지난 방송과는 조금 다르게 찬양 한 곡을 중간에 넣고 방송을 조금 더 이어가 보려고 합니다. 우리 어, 목요 라디오 방송 타이틀 한절 묵상과 찬양 한 곡과는 조금 거리가 있지만 성도님들의 또 양해를 구해봅니다. 오늘 목요 라디오 방송에 아, 우리 목요 라디오 방송의 애청자 중에 한 분이시죠. 우리 이계훈 성도님께서 찬양과 간증을 또 소개해 주셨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남가주에서 찬양 사역을 하고 계시는 조영석 목사님이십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들은 찬양도 직접 작사 작곡하셨다고 하는데요. 이계훈 성도님을 통해서 소개받고 또 목사님의 사역과 찬양들을 제가 검색을 해보았습니다. 어, 그러고 보니까 참 귀한 분이다라는 생각을 어, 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조금 오래된 이야기이긴 하지만 미주 복음방송 주최로 오래전에 <laughs> 제일 회 복음성가 경연대회가 엘에이 월셔 이벨 극장에서 열렸었는데요. 그때 가수 박정현 씨가 대상을 받았고 오늘 바로 소개해드리는 조영석 목사님께서 그때 삼 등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 어, 목사님께서는 이 경연대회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찬양사역자의 길을 걷게 되셨다라고 하네요. 지금은 미주 복음방송에서 In His Time이라는 코너를 진행하고 계시는 라디오 방송 진행자라고 합니다. 어, 오늘은 조영석 목사님께서 얼마 전에 작성하신 칼럼을 소개하고 또 목사님께서 직접 부르신 찬양 한 곡을 더 소개하면서 방송을 마치려고 합니다. 우선 목사님 개인의 글이어서요. 제가 직접 연락을 하여 사용 허가를 좀 받았습니다. 목사님께서 친절하게도 이렇게 답을 달아주셨는데 제가 한번 그대로 <laughs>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후일 전도사님. 반갑습니다. 같은 라디오 방송 진행자로 더욱 반갑고요. 물론 괜찮습니다. 제 노래와 글을 나눠주신다니 오히려 감사하지요. 노래 파일 보내드립니다. 제 간증이 담긴 주님의 품으로 노래도 보내드립니다. 고맙게 연락 주셔서 주소 알려주시면 제 앨범도 보내드리겠습니다. 혹시 라디오 링크 있다면 보내주시면 저도 들어보겠습니다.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조영석 드림. 와, 너무 감사하네요. 아마도 이 방송 분량 지금 이 방송을 어, 라이브로 듣고 계시겠죠? 이 자리를 빌어서 목사님께 감사 인사를 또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목사님.
그럼 조영석 목사님께서 작성하신 칼럼의 일부분을 여러분에게 읽으면서 소개해드립니다. 오래전 신학교를 다닐 때였다. 복음서 강의 시간이었다. 마침 부활절을 얼마 앞두고 있을 때였다. 이날 수업은 신학 공부보다는 고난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의 희생에 대해 묵상하고 교회에 돌아가서 성도들에게 그 사랑을 전하는 것에 초점을 두었다. 교수님은 로마의 가장 가혹한 형벌인 십자가의 죽음이 인간이 겪기에 얼마나 고통스러운 경험인지 형벌의 과정을 자세하게 설명하셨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당하신 수많은 잔인한 고문과 끔찍한 고통을 생각해보며 모두 조용해졌다. 이 장면을 머릿속에 떠오르는 듯 눈시울이 붉어진 학생들도 있었다. 그런데 문득 한 학생이 교수님께 참으로 뜻밖의 질문을 했다. 정말 예수님은 아셨을까요? 이 말을 들은 교수님은 잠시 당황한 듯 말이 없다가 이내 침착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 신학적 근거로 예수님께서 그가 당하실 일들을 모두 알고 계셨다라는 것을 설명하셨다. 일부 학생들은 어이가 없다라는 표정으로 그걸 정말로 몰라서 묻느냐는 듯이 그 학생을 쳐다보았다. 주일학교 아이들도 알고 있는 이 기본 신학을 정말 신학대학원생이 몰라서 질문한 것일까? 그 학생을 잘 알고 있는 나는 생각이 달랐다. 내가 아는 이 사람은 절대로 그 사실을 모를 리 없다. 그렇다면 왜 그런 어이없는 질문을 한 것일까? 이유는 신학적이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생각해 보았기 때문일 것이다. 자신이 당한 일을 몰랐다면 모를까, 어떻게 알면서 그 고통스러운 죽음을 스스로 겪으려 할까 하는 인간적인 생각이 드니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어 문득 그런 엉뚱한 질문을 한 것이다. 신학적으로는 잘못된 질문이지만 인간적으로 생각해 볼 때 그 질문을 한 심정은 이해가 간다. 예수님께서 당하실 고난을 미리 알고 계셨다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지만 알면서도 선택한 것에 대해서는 선뜻 이해하기 어려울 때가 있다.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송가 아 하나님의 은혜로의 가사를 쓴 사람도 같은 마음이 아니었을까 싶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예수님에 대한 의구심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위해 하신 일이 믿기 어려울 정도로 기가 막혀서 그런 것이다.
아, 내용이 더 있는데요. 방송 시간상 <laughs> 더 읽어드릴 순 없고, 어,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들으시는 유튜브 영상 하단에 주소를 제가 남겨둘 테니까요. 들어가셔서 또 전체 풀 원고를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우리 귀한 분을 소개해 주신 우리 이계훈 성도님 감사하고요. 또 이 귀한 찬양과, 어, 칼럼 내용을 공유해 주신 또 조영석 목사님께 감사 인사를 다시 한 번 더 드립니다. 오늘은 찬양사역자 조영석 목사님께서 직접 보내주신 주님이, 주님의 품으로라는 찬양을 마지막으로 들려드립니다. 찬양 한 곡 듣고 우리들의 마음에 새겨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아무것도 몰랐죠. 알 수 없는 어둠에 이끌려 살아온 후회의 날들. 그땐 슬픈 날이 많았죠. 혼자라는 외로움 속에서 밤새워 울었던 날들. 내가 이길 수 없는 어둠 속에서 길 잃은 아이처럼 어쩔 줄을 몰랐죠. 그땐 외로움이 많았죠. 위로 없는 내 삶의 그 길을 혼자 걸어야 했죠. 그땐 아픈 날이 많았죠. 내게 있는 상처의 그늘들 혼자 견뎌야 했죠. 나를 짓눌렀던 그 아픔들 모두 이젠 떨쳐버리고 새롭게 갓 태어난 아이처럼 새 삶을 시작할래요.
나의 부끄러웠던 어제는 그만 아쉬워하며 나의 어두웠던 지난 나날들을 그만 돌아보며 나의 가슴 아픈 지난 추억들을 모두 잊어버리며 나의 외롭던 어린 시절 눈물 모두 삼키면서 그 누구도 사랑할 수 없었던 찢긴 가슴 기우면서 사랑에 굶주리며 버림받던 지난 날 잊어가며 이제 상처 입은 나의 삶을 위로받기 위하여 이젠 지친 나의 영혼 편히 쉴 수 있는 그 곁으로 가야 해. 주님의 품으로 가야 해. 날 기다리는 그의 품으로. 나의 부끄러웠던 어제는 그만 아쉬워하며 나의 어두웠던 지난 나날들을 그만 돌아보며 나의 가슴 아픈 지난 추억들을 모두 잊어버리며 나의 외롭던 어린 시절 눈물 모두 삼키면서 그 누구도 사랑할 수 없었던 찢긴 가슴 기우면서 사랑에 굶주리며 버림받던 지난 날 잊어가며 이제 상처 입은 나의 삶을 위로받기 위하여 이젠 지친 나의 영혼 편히 쉴 수 있는 그 곁으로 가야 해. 주님의 품으로 가야 해. 날 기다리는 그의 품으로 가야 해.